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시황을 쉽고 심플하게 전달해드리는 Easy and Simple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미국 주식 시장 새로운 한 주를 앞두고 이번 주의 주요 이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엔비디아의 놀라운 실적 발표로 주식 시장이 랠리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S and P 오백 지수는 금요일에 오천백을 기록하며 지난주에 이 퍼센트, 올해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중요한 발표가 세 가지 있습니다. 먼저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장중 한국 시각으로는 수요일 영 시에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소비자 신뢰지수는 소비자 지출을 예측하는 선행지수입니다. 이 수치가 높으면 소비자가 향후 경기를 낙관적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이월은 백십사 포인트를 예측하며 전월보다 영 점 팔 포인트 낮은 수치입니다. 이 수치가 예측치보다 높게 나온다면 경기 침체 가능성을 다시 일축하며 노랜딩 쪽으로 입을 모으게 되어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낙관적인 경우 금리 인하 시기는 계속 뒤로 미뤄질 수 있으므로 금리 인하에 따른 주가 변동에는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장시작 한 시간 전인 한국 시각 밤 열 시 반에 사 분기 지디피 확정치 발표가 있습니다. 예비치, 수정치에 이어 확정치도 삼 점 삼 퍼센트 성장으로 나온다면 주가에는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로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장시작 한 시간 전 한국 시각으로 목요일 밤 열 시 반에 PCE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게 제일 주가를 좌우할 것 같습니다. 피씨이는 전년 대비로는 전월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줄어든 이 점 팔 퍼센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전월 대비로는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일월보다는 물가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 떨어진 예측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예측치보다 낮게 나온다면 예상 밖으로 물가가 잡혀가고 있다는 것이니 주가에는 크게 호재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기업들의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주엔 세일즈포스, 로스, 메시스, 옥타, 베스트바이 등의 분기별 보고서도 예정되어 있으며 지난주까지 실적을 보고한 기업 중 칠십팔 퍼센트가 이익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이것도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 시즌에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부정적 예상과는 많이 다른 결과입니다.
금리 인하 관련 소식입니다. 작년 연말부터 지금까지의 계속된 상승은 연준이 올 상반기에 최소한 한 차례 이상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전제에 기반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준 위원들의 발언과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징후로 인해 첫 번째 금리 인하가 유월이나 그 이후에 이루어질 수 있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연말이 돼서야 시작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어서 올해 최대 일곱 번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는 사라졌고 세 번의 금리 인하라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만이 남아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오 점 오 퍼센트인 금리가 연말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세 차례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에 만족할 수 있을지가 앞으로 주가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올해 초에는 연준이 마음만 먹으면 금리 인하를 언제든 할 수 있다는 기대가 있었다면 이제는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에 아주 근접해야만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신중론이 대세를 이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월 금리 인하 불가능 예상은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물 건너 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월에도 금리 인하를 안 할 수 있다는 예상은 삼십삼 점 팔 퍼센트로 일주일 전 이십사 점 일 퍼센트보다 거의 십 퍼센트나 높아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가 사려졌기 때문에 증시는 크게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의견과 반대로 연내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기대감만으로도 충분하다며 실제 금리 인하 시행 직후보다는 이렇게 금리 인하 기대만으로 주가가 양호한 편이 낫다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 더 좋을지는 예측이 불가하겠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 관련 발표와 금리 인하 기대를 두고 씨름할 수밖에 없는 게 안타깝네요. 빨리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는 안 들으면 좋겠네요. 한편 인플레이션에 지친 미국 소비자들이 가격 인상에 저항하며 더 싼 제품을 구매하는 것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팬데믹 이전보다 평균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에 대한 불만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유명 브랜드 대신 피비 제품이나 할인점을 이용하고 고급 식품 구매를 줄이는 등의 변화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비자의 저항은 특히 식품과 생활용품에서 두드러지며 대형 식품 회사들은 가격 인상 속도를 크게 늦췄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전반적인 인플레이션을 더욱 냉각시킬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의 인플레이션과는 확연히 다른 양상이라고 합니다. 다행한 일이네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주식 시장의 랠리를 연장시킨 주말 동안 아마도 투자자들에게 가장 큰 질문은 시장이 정점에 도달했는지 여부입니다. 이에 시티의 미국 주식 전략팀은 시장 정서를 판단하기 위해 투자자의 숏 포지션과 레버리지를 고려한 레브코비치 지수라는 지표를 사용하여 현재 수치는 영 점 삼삼이며 시장이 행복감에 빠졌음을 나타내는 영 점 삼팔보다 낮기 때문에 아직은 더 상승 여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장을 더 높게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순풍이 불어와야 한다고 합니다. 더 나은 실적, 더 낮은 금리와 같은 거시적 순풍이 불어준다면 주가는 앞으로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주말 동안 엔비디아에 대한 고점 논란도 많이 얘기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발표한 사 분기 실적 및 전망에서 월스트리트의 높은 기대치를 뛰어넘었습니다. 이는 주로 데이터 센터용 그래픽 칩 판매의 급증 덕분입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은 회사의 미래 성장 동력을 단순히 기업의 에이아이 칩을 판매하는 것에서만 찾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국가 전체에 판매하는 것을 포함한 주권 에이아이라는 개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주권 에이아이는 단일 국가 또는 지역이 자체 에이아이 역량을 구축하여 그 지역의 에이아이가 자체적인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도록 하는 개념입니다. 젠슨 황은 각 지역의 언어, 지식, 역사, 문화가 다르고 자체 데이터를 소유하며 자체 디지털 지능을 만들기 위해 그 데이터를 훈련시키고 이를 활용하려는 의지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본, 캐나다, 프랑스를 포함한 여러 지역이 이미 자체 주권 에이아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는 엔비디아의 판매를 촉진하는 추가적인 수요 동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 판매의 절반 이상이 대형 클라우드 제공업체들로부터 발생하며 이는 회사의 전체 수익 중 십팔 점 사억 달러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많은 대형 클라우드 제공업체들이 엔비디아의 칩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자체적으로 특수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자체 칩을 보유하고 있거나 개발 중입니다. 엔비디아는 이러한 도전에 맞서서 이 새 클라우드 제공업체들에게 맞춤형 칩을 생산하기 위해 협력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사 분기에 지난해 전체와 거의 같은 수준의 수익을 올렸으며 다음 분기에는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대기업들에게 판매해온 방식처럼 전체 국가들에게 판매할 수 있다면 엔비디아의 성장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수 있다는 관측이 주류입니다. 아울러 앤비디아 다음으로 주목받고 있는 에이엠디에 대한 평가도 월가에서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엠디는 앤비디아 다음으로 직접적인 에이아이 성장 주식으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엠디의 데이터 센터 사업은 지속적으로 밝은 전망을 보이고 있으며 클라우드 기업 및 에이아이 고객들 사이에서 서버 씨피유와 데이터 센터 지피유에 대한 강력한 수요가 있습니다. 에이엠디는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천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 시장의 십 퍼센트를 점유할 경우 회사의 재무 성과와 주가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에이아이 지원 피씨에 대한 수요 증가도 에이엠디에게 중요한 장기 성장 촉매제입니다. 아이디씨는 전 세계 에이아이 피씨 출하량이 이천이십사 년 육천만 대에서 이천이십칠 년 일억 육천칠백만 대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며 이는 전 세계 피씨 출하량의 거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정도의 물량이라고 합니다. 에이엠디가 에이아이 시장 이 위이긴 하지만 에이아이 시장의 빠른 확장과 마진 프로필 개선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현재 높은 주가 수준에서도 엔비디아와 더불어 에이엠디 주식을 소량이라도 매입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월요일부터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를 대신해 아마존을 지수에 포함시키게 됩니다. 과연 다우 지수에 포함되는 것이 아마존 주가의 하나의 모멘텀이 될지 관심 있게 봐야겠습니다. 참고로 워런 버핏과 캐시 우드 두 명의 유명 투자자는 매우 다른 투자 접근 방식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이라는 공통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주로 온라인 스토어로 잘 알려져 있지만 선도적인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스트리밍, 엔터테인먼트, 광고 분야에서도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이슈에 대해 다소 소외되어 있기는 하지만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와 전자상거래, 광고 부문은 에이아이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 월요일 미국 주식 한 주의 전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쉽고 심플한 Easy and Simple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